자궁 근종이 커지는 걸 막는다거나 재발되는 걸 막는다거나 할 수는 있지만 이게 별 의미가 없다는 거죠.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보훈병원 산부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지현이라고 합니다. 그렇진 않고요. 아까도 이제 자궁 근종의 위치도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기들이 이제 착상이 되는 위치가 자궁 안쪽이란 말이죠. 그 안쪽으로 깊게 자라난 근종일수록 물론 난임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바깥쪽으로 이렇게 머리에 혹난 것처럼 이렇게 자궁에 달려있는 근종도 있어요. 크기가 크지 않고, 이런 경우는 개인이 이제 수술을 했다가 유착 같은 게 생겨서 오히려 난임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자기 자궁 근종의 위치나 크기 같은 걸 이제 산부인과 전문의와 잘 상담을 하셔서 수술을 먼저 할지 아니면 임신을 시도를 하고 정 안 되면 수술을 할지를 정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 자궁근종이 있으신 분들은 보통 다 절제를 하고
그렇지 않아요. 예, 크기가 작고 내막 쪽으로 굳이 자라 들어가지 않으면 물론 임신 중에 근종이 커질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통증이 생길 수도 있지만 무사히 분만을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무턱대고 무조건 수술하고 아기를 가져야 된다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자궁 근종이 왜 생기는지 아직 명확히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이제 여러 가지 위험 인자들 중에 뭐 비만이라든지 스트레스, 뭐 환경 호르몬, 뭐 식이습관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잘 조절을 하시면 자궁 근종이 커지는 걸 조금 막는다거나 뭐 나중에 수술을 했을 때 재발되는 걸 막는다거나 할 수는 있지만, 그런 습관만으로 근종이 아예 안 생기게 하거나 줄어들게 하거나 이런 건 아직 근거가 부족해서, 예. 네, 확실하게 <laughs> 얘기는, 예, 주의하면 뭐 건강에도 좋으니까 좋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왜 생기는지 원인이 확실치가 않아서 저절로 생긴다고는 뭐 볼 수도 있겠지만 저절로 막 없어지지는 않고요. 이게 무슨 유령처럼 생겼다 없어졌다 이렇지는 않아요. 한번 생기면 폐경되기 전까지는 대부분 조금씩 커집니다. 예, 그리고 폐경이 되면 이제 줄어드는데 워낙 작았던 것들은 나중에 초음파로 이렇게 열심히 봐도 잘 안 보이게 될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없어졌다기보다는 너무 줄어서 잘 안 보인다 이렇게 마-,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니고요. 이제 우리가 자궁경부 암 검사를 하게 되면 암 검사니까 뭐 암이 없다, 정상이 나오거나 암이 나오거나 하는데, 이 경부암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이상세포라는 단계를 거치거든요. 이게 사람이 눈으로 판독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상세포도 이제 종류가 좀 있어요. 추가 검사를 해야 되는 이상세포, 거기서 이제 암으로 갈 위험이 있다고 나와야 이제 위험한 거고, 또 이상세포도 저위험 이상세포가 있고 고위험 이상세포가 있어서 반드시 이상세포가 다 암으로 가는 건 아닙니다.
무슨 암세포가 옮아가고 이런 거는 아니고요. 자궁경부암의 이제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제 바이러스에 의해서 걸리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 바이러스가 성교를 통해서 이제 옮는 걸로 전염이 되는 걸로 되어 있어요. 아주 틀린 말이라고 하, 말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예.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을 통해서 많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암 자체가 백 퍼센트 인유두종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건 아니니까 자궁경부암 바이러스의 종류가 수십여 가지가 있어요. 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가. 근데 현재 이제 나와 있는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이 국가 백신까지 지금 나와 있는데, 아홉 가지 바이러스 중에 일곱 가지가 암을 유발하는 바이러스고, 그게 전체 원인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권장 연령이 사실은 구 세부터 이십육 세거든요. 그 나이대에 맞으면 이제 백 퍼센트 항체가 생긴다고 봤을 때 구십팔 퍼센트 정도 예방 효과가 있고요. 사실 그 위에 연령분들도 많이 맞으세요. 이제 사십오 세까지 허가가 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나이 때문에 항체 생성률 자체가 조금 떨어질 수 있어서 구십팔 퍼센트보다는 좀 떨어지겠죠. 경부암 예방접종을 세 차례를 다 완료를 하셨더라도 경부암 검사는 주기적으로 받으시라고 이제 권하고 있습니다.
미리 이렇게 맞는 게 그럼 좋은 거네요. 그래서
그렇죠. 예, 바이러스에 노출되기 전에 맞는 게 사실은 제일 좋죠. 그래서 구 세라고 나온 게 사실 서양 기준이거든요. 서양은 아무래도 이제 성경험이 우리보다 좀 빠르니까, 예. 근데 요즘 우리나라 청소년들도 많이 빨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나라에서 하는 건 만 십이 세 이제 국가는 아니고 이과와 사과를 무료 접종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여, 여학생 경우는 이제 남학생이 포함이 안 됐는데 선진국은 남학생도 포함을 시키거든요. 앞으로 우리나라도 바뀌지 않을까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흡연을 하게 되면 실제로 자궁경부암 중에 이제 대다수를 차지하는 세포 이상이 있는데, 그게 한 일 점 오 배 정도 비흡연 여성보다 높은 걸로 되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담배를 피시면 그 연기와 발암 물질들이 온몸 구석구석으로 가는 건 알고 계시죠. 담배가 폐암만 유발하는 게 아니라 이제 소화기 계통암도 유발하고 몸에 염증 반응도 같이 유발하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아마 자궁경부암도 일 점 오 배쯤 이제 위험성을 증가시키지 않나 싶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가 이제 성교를 통해서 감염이 되기 때문에 콘돔을 사용하면 어느 정도 뭐 예방은 돼요. 근데 이 바이러스가 정액을 통해서 감염이 된다기보다는 주로 상피세포에 존재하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콘돔을 쓰면 페니스까지만 딱 씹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접촉을 통해서 또 일어날 수가 있, 있어서 완전히 예방하는 건 좀 어렵다고 보고요. 실제로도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자궁경부암만 유발하는 게 아니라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항문암도 유발하고 또 여성들은 질세포암도 유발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예방한다고 보기는 이제 어렵습니다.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단 쓰는 게 바이러스 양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은 되겠죠.
인유두종 바이러스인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
어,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이제 말 그대로 인간의 신체에 유두 모양의 무슨 종양을 만든다고 해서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불리우는데, 이게 모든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다 위험한 건 아니고요. 우리가 카테고리를 나눠서 저위험 바이러스와 고위험 바이러스로 나눠요. 고위험 바이러스도 정말 위험, 조금 많이 위험한 십육 번, 십팔 번이 있고, 그 외에는 그거보단 조금 덜 위험한 고위험, 또 그거보다 또 덜 위험한 무슨 잠재적 고위험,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레벨이 나눠져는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시중에 유통되는 바이러스 백신 세 가지는 모두 아주 위험한 십육 번, 십팔 번에 대한 예방 효과는 동일하게 거의 있다고 보고요. 그 외에 이제 나머지를 얼마나 더 커버하느냐에 따라서 백신의 효과가 이제 결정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상피세포에 살기 때문에 내가 한번 바이러스에 걸렸다 그래서 이제 면역이 생기지가 않거든요. 혈액으로 노출이 돼야 이제 면역이 생겨서 다음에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예방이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자연 면역은 얻기가 어렵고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걸렸다고 얘를 치료할 수 없다 이런 건 아니고 저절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없어지거든요. 건강한 성인이라면. 그래서 이제 백신이 꼭 필요한 거고요. 혈액 안에 면역이 생겨서 이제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니까. 암은 조기 검진을 하잖아요. 특히 자궁경부암 같은 경우에는 세포 수준의 조기 검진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도가 노-, 높거든요. 그래서 아주 초기암의 경우에는 그래서 증상이 없습니다. 예. 이미 출혈 같은 증상을 동반한 경우라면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 완치를 기대할 수 있는 조기암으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주기적인 이제 검진만이 자궁경부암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나라에서 이 년마다 이제 무상으로 예, 자궁경부암 검진을 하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이 년마다 검진을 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병이 발병해가지고 발전되는 경우도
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정상에서 갑자기 암이 되는 경우보다는 이상세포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요즘은 자궁경부암 검사를 해서 바로 암으로 진단받고 오시는 분은 사실 거의 없고요. 이상세포 단계에서 오셔서 이제 초기 단계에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고, 근데 물론 자궁경부암 검사를 한 십 년간 안 받으셨던 분은 암으로 진단받고 오시기도 하시죠. 암 검사 자체가 그냥 세포를 이렇게 얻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환자들한테 위해를 가하진 않아요. 우리 무슨 엑스레이나 씨티를 촬영하듯이. 그래서 자주 한다고 해서 위험할 건 없지만 굳이 자주 할 필요도 없는 거죠. 뭐 불안해서 자궁경부암 검사를 매일 한다, 한 달에 한 번씩 한다, 이게 별 의미가 없다는 거죠. 세포들이 변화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뭐 한 달 전에 했다 그래서 안심이 되고 이런 건 아니니까 이제 저 권해주는 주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라에서 무료 검진은 이 년이고요.
무료 검진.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도말 검사의 경우 이 년이고, 이제 선진국 같은 데서 권장하는 그 선별 검사는 이제 액상세포 검사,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한 검사가 있고, 더불어서 바이러스 검사까지 같이 할 경우는 검사 주기가 삼 년에서 오 년으로 늘어나기도 합니다.
따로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산부인과 질환이라는 게 이렇게 대놓고 내가 여기가 안 좋다라고 말하기도 어렵고 누구랑 상의를 하기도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음성적인 루트의 그런 루머들이 많아요. 그런 거에 이제 현혹되지 마시고 용기를 내서 산부인과를 찾아가셔가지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길 권합니다.